신규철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신규철 TV의 신규철 박사님이 없이 오늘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요?
회전근개는 어깨를 감싸고 있는 4개의 힘줄을 말하는데, 이런 힘줄이 하는 기능은 어깨를 팔을 잘 돌릴 수 있고 움직일 수 있게도 해주고 어깨 관절을 안정되게 잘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근데 이게 이 힘줄이 천년만년 그냥 평생 사는 동안 문제 없으면 좋은데, 이게 살다 보면 다 힘줄도 나이를 먹게 돼서 노화에 따라서 힘줄이 약해지기도 하고, 또 중간에 이제 살면서 또 팔을 많이 쓰면서 이런 과한 노동에 의해서 힘줄이 또 약해지기도 하고, 또 최근에 스포츠 활동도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활동들에 의해서 또 손상을 입기도 하고, 여러 요인에 의해서 이 어깨를 감싸고 있는 중요한 힘줄 회전근개가 파열되는 것을 이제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근데 이름이 파열이잖아요.
예.
통증이 엄청날 것 같거든요.
일단은 뭐 옷이 찢어진 것처럼 힘줄이 끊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만 생각해도 통증이 상당하실 거라고 이제 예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뭐 힘줄 파열만 갖고 다 증세가 오는 건 아니고, 이제 파열로 인해서 결손부가 생기고 이로 인해 주변에 염증이 야기되고 관절에 이런 어떤 균형이 깨지면서 여러 증상들이 오기 때문에 뭐 항상 찢어진 것만 갖고 이렇게 막 통증이 꼭 연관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통증 외에도 또 어떤 다른 증상들이 좀 있을까요?
예, 이제 아무래도 말 그대로 어깨 힘줄이기 때문에 이제 힘줄이 끊어지면은 힘을 쓰기가 좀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통증도 있지만 통증은 이제 가만히 있을 때보다는 팔을 들어 올리거나 움직이는 동작에서 통증이 유발되고, 특히 주무시려고 누웠을 때도 힘줄 지나는 공간이 좁아지면서 또 통증이 좀 심해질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힘줄과 관련해서 이제 힘이 떨어진다는 거는 뭔가 물건을 들어 올리거나 컵을 들어 올리다가 갑자기 떨어뜨릴 만하게 뭔가 힘을 제대로 못 쓰거나 이제 어깨 높이 이상으로 들어 올릴 때 뭔가 이제 어깨를 움직이는 게 좀 많이 힘들어지는 이런 증세들이 주로 회전근개 파열의 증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 오십견이나 석회성 건염도 엄청 통증이 심한데 그런 거랑 좀 구별해서 환자분들이 아, 이거는 회전근개 파열이니까 빨리 병원 가야겠다 뭐 이런 구별된 증상 뭐 이렇게 할 수는 있을까요?
예. 대표적인 어깨 질환이라고 다 알고 계신 게 이제 오십견이 제일 흔하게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오십견은 이제 정확한 의학적인 용어는 아니지만 어깨가 좀 굳어지고 염증이 생기는 질환을 보통 오십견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오십견과 이제 회전근개 파열을 좀 비교를 해보면은, 오십견은 말 그대로 어깨가 굳어져서 염증과 함께 어깨가 굳어지는 게 주 증세이기 때문에 본인이 올리려고 해도 안 올라가고 누군가 도와줘도 팔이 안 올라가요. 왜냐하면 그냥 굳어 있기 때문에. 하지만 회전근개 파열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힘줄이 끊어져 놓으니까 힘을 쓰기 힘들어 본인이 올리기 힘든데 누군가 도와주면은 끝까지 다 올라갈 수 있거든요. 둘 차이가 능동적, 수동적 말이 좀 어려운데 본인이 올리거나 누가 올리려도 안 올라간다.
오.
그 얘기는 이제 단단히 굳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흔히 얘기하는 오십견이라고 볼 수 있고, 파열일 경우는 본인이 올리긴 힘들지만 도와주면 잘 올라가니까 이제 그런 걸로 좀 구별을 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파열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다음에는 수술을 해야 된다라는 치료법인가요? 수술을 해야 되는 건가요?
파열도 이제 다양하게 있을 수 있겠죠. 팔을 들어 올리고 움직이려면 뭐가 당겨줘야 움직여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뿌리가 되는 부분은 근육인데 말랑말랑하게 와서 뼈에 와서 연결될 수는 없기 때문에 점차 근육이 힘줄로 바뀌고 힘줄이 이제 뼈에 와서 이렇게 부착부가 있어서 거기에 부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 데서나 막 끊어지는 게 아니라 다 많이 움직이고 하다 보면 제일 취약한 부위가 힘줄이 뼈에 직접 붙는 자리. 거기가 소위 이제 부착부라고 해서 거기서 조금 조금 해지고 해지고 단 한 번에 끊어지기는 힘들고 칼로 베이지 않는 이상, 근데 그런 일은 생기지가 않기 때문에 부착부에서 조금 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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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약해지고 구멍이 나고 그게 서서히 커지면 이제 파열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파열, 뭐 끊어졌다, 뭐 다 동일한 말입니다. 그래서 힘줄이 뼈에 붙는 자리에서 뭔가 손상이 진행돼서 벌어졌을 때, 구멍이 났을 때 이걸 이제 파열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완전히 구멍이 안 나도 부분 파열이라고 약간 해지듯이 일부 손상이 시작된 것부터가 이제 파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환자분들 설명드릴 때 주로 옷의 비유를 많이 드리거든요. 옷이 다 해져가지고 구멍이 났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라 말씀드리는데, 해져서 구멍 나는 것도 다 천차만별이잖아요. 조금 해진 정도도 있을 수 있고, 조금 더 해져서 속이 보일까 말까 하는 경우도 있고, 구멍이 뻥 뚫린 경우도 있고, 완전 누더기 된 것까지 다양하게 있을 수 있듯이 이제 완전히 구멍이 날 정도의 완전 파열까지가 아니면은 저희가 또 다양한 치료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수술은 아니고 이제 정확한 진단이 일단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뭐 다른 치료라고 하시면은 혹시 뭐 주사나 아니면 뭐 다른 재생치료 뭐 이런 것들도 회전근개 파열에도 도움이 되는 치료인가요?
그렇죠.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주사 치료 같은 걸 들 수 있겠습니다. 실제적으로 파열로 인해서 주변에 염증이 동반된 걸 조절하기 위해서 이런 항염제, 뭐 스테로이드 주사 이런 것들도 놓을 수 있겠고, 근데 이거는 과용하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외에 조금 해진 힘줄을 이제 재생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도와줄 수 있는 치료들을 많이 합니다. 거기에는 뭐 소위 얘기하는 증식 치료 이런 것들도 있고, 요새는 이제 콜라겐 성분을 담아서 주입해서 조직을 재생하게 하는 이런 이제 콜라겐 주사도 있고, 여러 가지 약제들이 나와 있는데 그 각각마다 효과가 좀 다르기 때문에 이제 정확한 상의 하에 판단해서 치료 결정을 하시면 좋겠고요. 이 이외에도 이제 충격파 치료 같은 것도 있어서 이런 이제 힘줄에 뭔가 이런 충격파, 강한 에너지를 가진 이런 충격파를 가해줌으로써 이런 이제 변성된 조직을 좀 분해시켜 새로운 신생혈관이 자라 들어가게 해주면은 어느 정도 심한 경우가 아니라면은 다시 좀 조직을 재생하는데 역시 도움이 될 수 있는 치료로 여러 가지 치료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희 원장님을 소개해드리자면 EBS 명의에 나오셨잖아요.
예. <laughs> 예.
<laughs> 네, 원장님이 새로 개발한 가장 잘 유명한 수술 방법 있으시잖아요.
예.
회전근개 파열의 가장 선두적인 개발하신 수술 방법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예, 지금 방금 전까지는 이제 수술 아닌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이제 결국에 구멍이 크게 나게 되면 봉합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옷에 구멍이 뻥 났을 때 어쨌든 그 옷을 갖고 입으려면은 잘 꼬매서 표가 안 나게 해야 또 입고 다닐 수가 있잖아요. 그렇듯이 힘줄도 이제 끊어진 힘줄은 봉합을 하게 되는데, 요새는 뭐 크게 째서 안 하고 다 내시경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뭐 수술 방법도 옛날부터 이제 계속 개선이 되면서 어떻게 하면 더 견고하게 봉합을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방법들이 이제 계속 이제 개선이 돼서 나왔는데, 기존에는 그냥 끊어진 끝쪽을 갖다 그냥 묶어주는 식으로 보통 봉합을 했는데, 그랬더니 속에 부착부가 일부는 좀 뜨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안쪽까지 완전히 단단히 잡아주기 위해서 안쪽 열도, 이게 봉합 힘줄이 와서 붙는 부위가 있으면 안쪽도 부착해주고 바깥쪽도 부착해서 이중으로 해주는 방법이 이제 최근에 많이 사용됩니다. 근데 이렇게 방법을 해서 아주 좋겠다 했더니만 안쪽을 너무 또 세게 묶어 놓으니까 여기서 혈액순환도 안 좋아지고 여기서 과한 긴장이 생기니까 중간에서 끊어지는 경우를 저희가 발견을 해서 저희가 보고한 바가 있는데, 그거는 상당히 이제 세계적으로도 많이 인용이 되는 논문으로 지금 많이 이제 알려져 있는데, 그래서 이 과도하게 좀 묶어지는 걸 좀 막기 위해서 안쪽을 너무 단단히 묶지 말고 실로 이렇게 실 안에 실을 통과시켜 실에 실을 걸어서 하는 식으로 하면은 조직을 잡아주는 힘도 좋아지고 너무 꽉 묶어주는 걸 피할 수 있어서, 내용이 좀 어렵지만 하여튼 이렇게 실에 실을 걸어서 당겨주는 식으로 해서 과도한 조직을 이렇게 묶어 매는 거를 좀 피하려고 하는 이제 이런 정도의 수술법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재파열도 좀 줄고 또 기존에 좀 개선된 방법은 유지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좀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 소개를 드린 바 있습니다.
네, 교수님 지금 되게 외람된 질문인데요.
예.
저희가 이렇게 뭘 옷을 찢어진 걸 꼬매면 그게 이제 탄력성이 줄어들잖아요.
예.
그럼 어깨도 이렇게 꼬매면 이렇게 움직이는 게 더 안 움직여지거나 그러지 않을까요?
굉장히 훌륭하신 질문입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예, 예. 항상 이제 그것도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 어깨 힘줄을 봉합하는 수술은 단순하게 그냥 찢어진 걸 갖다 봉합하는 게 아니라 관절을 조금 이렇게 타이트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거든요.
<laughs> 네.
왜냐하면 찢어진 게 찢어진 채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그 상태로 지내다 보면 일부가 좀 없어지기 때문에 그걸 당겨오면 아무래도 용적이 줄어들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수술하고 나서 너무 오래 고정하고 나중에 재활하려면 이제 재활이 굉장히 힘들어져서 운동 범위가 줄어들고 하는 이런 문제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적절한 수술만 다 갖고 다 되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 적절한 재활도 잘 이어나가는 게 중요한데, 이제 사이즈가 좀 작을 경우에는 좀 빨리 빠른 재활을 좀 하고, 사이즈가 좀 큰 경우는 좀 보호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적절한 보호 기간을 조금 길게 갖고 재활을 하게 되는데, 이제 수술 후에 뭐 그런 재활 방법에 대해서 잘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뭐 이렇게 운동에 큰 제한이 오고 하는 정도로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수술의 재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네요, 그러면요.
예, 물론입니다. 예.
우리가 손쉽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 팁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시간 나는 대로 스트레칭만 좀 해주셔도 얼마든지 이런 또 큰 손상이나 외상을 좀 막을 수가 있습니다. 스트레칭은 간단하게 뭐 할 수 있는 동작들이 있어서 배워서 하시면은 항상 어깨 관절의 유연성을 만들어 줄 수 있고, 그래서 아까 온열 따뜻하게 하는 거랑 함께 이렇게 하시면은 그런 유연성만 있다면은 손쉽게 또 손상되는 걸 좀 피할 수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도 좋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항상 어떤 관절이든 스트레칭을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누구나 다 나이가 들면서 생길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음을 잘 이해하시고, 젊을 때는 젊은 대로 여러 가지 또 하고 싶은 활동 하시되 스트레칭이며 뭐 이제 이렇게 도움될 수 있는 또 이런 것들을 함께 병행해서 하시고, 나이가 들어가시면서 생기는 통증을 간과하지 마시고, 아, 뭔가 불편이 있다 하면 정확하게 진찰받아서 병을 키우지 말고 조기에 잘 진단받아 수술 없이 잘 평생 잘 지내실 수 있도록 관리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한 어깨 만들기 신규철 TV와 함께 해주세요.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